안녕하세요. 공대녀입니다. 오늘 시간은 표 안에 교차되는 값을 찾을 때 사용하는 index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index 함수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 알아보고 단점을 대체할 방법을 살펴보면서 index 함수의 활용도를 높여보도록 할게요. index 함수는 행과 열에 교차되는 지점에 있는 값을 출력해주는 함수라 두 가지 이상의 조건에 일치하는 값을 찾을 수가 있어요. 예제의 발주서 시트를 볼게요. 이 오른쪽 태블릿 피씨 단가표를 참고해서 이 발주서 안에 용량과 색상에 맞는 단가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에스 십삼 셀을 선택하고 이 발주서에 입력되어 있는 육십사 기가의 실버 단가를 찾아보죠. 는 index 가로 열고 첫 번째 인수 자리에는 참조 범위를 지정을 해줍니다. 표 안에 범위를 지정을 해주고 두 번째 인수 자리에는 행 번호를 입력을 해줄 거예요. 행 번호는 지금 내가 찾을 이 실버 색상 white, rose gold, silver, black, red 이 순으로 해서 몇 번째 행에 있는 데이터를 찾아올 거냐라는 거예요. 실버는 지금 세 번째 행에 사용되어 있죠? 삼을 입력하고 세 번째 인수 자리에는 열 번호를 입력을 해줍니다. 삼십이 기가부터 이백오십육 기가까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찾을 이 육십사 기가는 두 번째 열에 있어요. 숫자 이를 입력을 하고 가로 닫고 엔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삼 행과 이 열, 육십사 기가 실버에 대한 단가 육십일만 원이 찾아졌어요. 이번에는 이 색상을 실버가 아닌 레드로 입력을 해볼게요. 레드로 입력해서 단가를 찾아보죠. 색상을 변경을 했지만 단가는 여전히 삼 행의 이 열을 참고를 하고 있죠. 그래서 계속 실버의 단가가 나타나요. 육십사 기가의 레드를 찾기 위해서는 이 행 번호를 삼이 아닌 오로 변경을 해줘야겠죠? 그럼 이 참조 범위 안에서 오 행 레드에 해당하는 육십사 기가에 대한 단가 육십육만 원이 출력이 되었습니다. 앞서 알아본 것처럼 index 함수는 두 가지 조건에 맞는 값을 찾는 장점이 있지만 행 번호와 열 번호를 필요에 따라서 매번 지정을 해줘야 돼요. 그럼 함수를 사용하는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보통은 index 함수는 단독적으로 사용하지 않고 행 번호와 열 번호를 자동으로 찾아주는 match 함수를 함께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예제 발주서 시트 이로 와볼게요. match 함수로 지정한 범위 중에서 찾을 값이 몇 번째 위치하는지 행 번호와 열 번호를 지정을 해줘서 index 함수의 두세 번째 인수 자리, 행 번호와 열 번호를 입력하는 위치에 대신 사용을 해볼게요. 먼저 match 함수를 단독으로 사용을 해보죠. 에이케이 십삼 셀에 레드를 입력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레드가 내가 찾는 범위 중에서 몇 번째 행에 있는지를 찾아보죠. 에이엘 십삼 셀을 선택하고 는 match 가로 열고 첫 번째 인수 자리에는 찾을 값을 지정을 합니다. 레드, 그리고 두 번째 인수 자리에는 범위를 지정을 해주세요. 그리고 세 번째 인수 자리에는 옵션을 선택을 해주는데 숫자 영일 경우에는 일치하는 값을 찾아줘요. 내가 이 찾는 값과 일치하는 값을 찾아주고 마이너스 일일 때는 내림차순으로 정렬된 범위 중에서 찾을 값보다 큰 범위 안에서 가장 작은 값을 찾아줘요. 그리고 반대로 일 또는 생략을 할 경우에는 오름차순으로 정렬된 범위 중 찾을 값보다 작은 범위 안에서 가장 큰 값을 출력을 해줍니다. 우리는 일치하는 값을 구할 거기 때문에 숫자 영을 입력하고 가로를 닫아주세요. 그럼 이렇게 내가 지정한 범위 중에서 이 찾을 값, 레드가 입력되어 있는 행의 번호는 오 번인 걸 알 수 있어요. 일, 이, 삼, 사, 오 번 맞죠? 그럼 열 번호도 한번 구해보죠. 육십사 기가를 입력을 하고 에이엘 십사 셀에 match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lookup value, 찾을 값, 그리고 두 번째 범위를 지정을 해주세요. 내가 지정한 범위 중에서 이 육십사 기가가 몇 번째 열에 있는지, 그리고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을 거기 때문에 숫자 영하고 가로 닫고 엔터를 누릅니다. 그럼 내가 지정한 이 범위 안에서 이 육십사 기가는 두 번째 열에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예제 발주서 삼으로 넘어와서 이 발주서 안에 사용된 용량과 색상에 맞는 단가를 찾는 함수식을 index와 match 함수를 중첩 사용해서 만들어 볼게요. 에이 십삼 셀을 선택하고 표 안에 행과 열에 교차되는 값을 찾기 위해 index 함수를 사용합니다. index, 첫 번째 인수 자리에 범위를 지정하죠. 범위를 지정하고 두 번째 인수 자리에는 행 번호를 입력했어요. 근데 우리는 행 번호 대신 match 함수를 사용해서 내가 찾는 값이 몇 번째 행에 있는지 반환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match 함수를 사용을 합니다. match 함수 찾을 값, 색상이 입력되어 있는 제이 십삼 셀을 선택하고 이 레드가 몇 번째 행에 위치하고 있는지 범위를 지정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값 숫자 영 가로 닫고 다시 인수 구분합니다. 그럼 index 함수로 다시 빠져나온 거예요. 여기서 index 함수의 세 번째 인수 자리에는 열 번호를 입력했었죠? 근데 우리는 열 번호 대신 match 함수를 사용할 거예요.
match 함수를 사용해서 찾을 값, 범위, 숫자 영을 입력해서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을 거고 다시 한번 index 함수에 대한 괄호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엔터를 눌러볼게요. 그러면 육십사 기가 레드 색상에 대한 단가가 육십육만 원이 맞는지 볼까요? 육십사 기가에 대한 레드 색상의 단가가 육십육만 원이 잘 찾아졌어요. 이 발주소의 용량과 색상을 변경을 해볼게요. 이백오십육 기가의 화이트를 한번 찾아볼까요? 백이십구만 원이 나왔는데 백이십구만 원이 맞는지 볼게요. 화이트 이백오십육 기가 백이십구만 원이 잘 찾아졌어요. 오늘 알아본 이 index와 match 이 두 함수는 인터넷 검색창에 연관 검색어로 나올 만큼 항상 따라다니는 조합이에요. 이 두 함수의 조합을 잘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